안녕하세요. 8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의왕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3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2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56억보다 24.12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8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82억보다 22.79% 저렴한 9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인덕원센트럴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65억보다 22.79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포일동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6.05억보다 22.12% 저렴한 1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82억보다 22.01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이편한 세상 인덕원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58억보다 21.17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.14억보다 20.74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5억보다 20.21% 저렴한 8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57억보다 20.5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83억보다 19.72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32억보다 19.64% 저렴한 9.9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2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08억보다 19.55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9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5억보다 19.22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5억보다 19.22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33억보다 18.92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이편한세상 인덕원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55억보다 18.67% 저렴한 9.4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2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56억보다 18.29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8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5억보다 18.23% 저렴한 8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5억보다 18.23% 저렴한 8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66억보다 18.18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57억보다 18.12% 저렴한 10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82억보다 18.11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82억보다 18.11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백운밸리레이크포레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58억보다 17.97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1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3동 새천년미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21억보다 17.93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e편한세상 인덕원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55억보다 17.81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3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5억보다 17.25% 저렴한 8.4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3동 부곡대우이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2억보다 16.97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오전동 의왕서해그랑블블루스퀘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04억보다 16.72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e편한세상 인덕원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억보다 16.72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